나랑 사귀자.
내 이름은 사와타리 마코토. 고등학교 일 학년 모쏠이다. 그런 내게 갑작스레 고백을 한 그녀는 나의 소꿉친구인 미시로 네네. 농담은 그쯤 해도 얼굴만 예쁘면 다냐? 너 때문에 매일매일 두근거리는 남학생이 몇이나 되는 줄 알아? 이 미소녀 같으니라고.
시끄러워. 태어날 때부터 이런 얼굴인데 뭐 어떡해.
아? 지금 시비 거는 거야? 점심값도 없는데 마침 잘됐다 이 녀석. 뭐 말장난은 그만하고 결국 나한테 고백을 왜 한 거야? 그냥 놀래키려고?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두근두근 쭈뼛쭈뼛하는 순정보이를 비웃으려고? 네 계획대로는 안 될 거다 이 사기꾼.
왜 그렇게 의심하는데? 그게 친구들은 다 남친이 있는데 나만 없으니까 좀 끼기 어려워서. 그래서 소꿉친구인 네가 그 역할을 맡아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그렇군. 미리 말해두자면 난 진지하게 사귀는 거 아니면 절대 안 돼. 처음으로 사귄 사람이랑 결혼해서 한 무덤에 묻힐 거야. 혹시라도 처음 사귄 사람한테 차이면 머리 깎고 절로 들어가서 저출생 문제에 가슴 아파하면서도 평생 홀몸으로 중으로 살아갈 예정이야. 그 정도로 진지하게 생각 중이니까 아무리 역할극이라 해도 사귈 수는 없어. 미안.
진심? 아니, 설명도 너무 장황하고 너무 진지하잖아. 아, 너 지금 일생일대의 기회를 놓친 거야.
뭐시?
척으로라도 너랑 사귀자고 할 여자가 나밖에 더 있어? 아, 보답으로 잠깐이라도 여자친구가 있는 삶을 맛보게 해주려고 했는데.
이 자식이 있거든? 나랑 사귀려는 여잔쯤은 얼마든지 있거든?
있을 리가 있겠냐? 영명쯤은 있겠네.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
말 다 했냐? 아니라는 걸 증명해주지.
할 수 있으면 어디 해봐.
이런 이유로 거수제로 진행하겠습니다. 나랑 사귀고 싶은 사람 손! 오케이, 알겠어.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다 이거지? 그럼 일 분만 기다릴게. 일 분 후 다시 한번 거수를 진행할 테니 나랑 사귀고 싶은 사람은 손들어서 의사 표명을 하면 돼. 자, 일 분 끝! 나랑 사귀고 싶은 사람. 그렇구나. 자, 그럼 모두 눈 감아봐. 난 뒤돌아 있을 테니까 부끄러워하지 말고 손을 들어줘. 나랑 사귀고 싶은 사람. 네네, 어때? 손 든 사람 있어?
들 리가 없잖아.
리얼? 다들 부끄러움이 많네. 그럼 나랑 사귀고 싶은 사람은 나중에 내 신발장에 조용히 러브레터를 넣어줘.
패배를 인정하시지? 넌 애가 쓸데없이 긍정적이야. <laughs> 좀 봐. 유아도 너 비웃잖아.
유아는 웃는 얼굴도 귀엽다. 역시 우리 학교의 아이돌이야. 음, 귀여워.
현실을 좀 보지. <laughs> 저, 저요.
어?
어?
사와타리의 여자친구에 지원할게요.
뭐?
뭐? 유, 유아, 빨리 취소해. 그냥 농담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는데 쟤는 진심으로 여자친구 모집하는 거거든? <laughs> 응, 나 전부터 괜찮은 애라고 생각했거든. 재밌잖아. 함께 있으면 즐거울 것 같아.
이럴 줄 알았어. 그럴 리가 없잖아. 야 마코토, 너 유아랑 진짜로 사귈 생각은 아니겠지? 벌써 유아랑 결혼까지 생각했어. 슬슬 몇 자리도 알아봐야지. 너무 빠르잖아. 아니, 유아는 모두를 위한 아이돌이라고 이렇게 가로채기냐? 누가 넘겨줄까 보냐? 가엽게도. 하지만 이게 너희와 나의 차이다. 이 자식이! 유아, 널 좋아해. 나랑 결혼해줘.
그래, 알았어. 하지만 사귀는 것부터 시작하면 안 될까? 아, 우리 이제 사귀는 사이니까 이름으로 불러도 되지, 마코토? 저, 잠깐 기다려.
어?
나, 나도 여자친구에 지원할게.
뭐라고?
그건 네네 너도 마코토를 좋아한다고 의사표명하는 거야? 그, 그게... 아니거든? 난 그저 유아 네가 걱정돼서 그래. 유아 널 지키기 위해서 내가 마코토랑 사귀겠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서 날 이길 수 있겠어? 이, 이길 수 있거든? 그럼 우리 승부할까? 누가 여자친구에 더 어울리는지. 바, 바라던 바야.
지, 진짜냐?
학교의 대표 미소녀 두 명이 마코토를 두고 싸우는 상황이라니 제일 부럽다.
야, 재밌겠다.
네? 마코토, 넌 왜 그렇게 낙담했어? 네네가 진짜 날 좋아했다니. 그냥 아까 오케이 할 걸 그랬어. 누가 시간을 좀 돌려줘. 잘은 모르겠지만 무슨 일이 있었나 보네. 냅둬. 그렇게 소꿉친구와 학교의 아이돌이 나를 두고 싸우게 되었다. 그 다음날 아침.
예, 마코토. 일어나, 빨리.
아, 네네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만 내 소꿉친구는 아침에 날 깨우러 올 만한 성격이 아니니까 이건 꿈이겠군. 더 자야지.
일어나라니까. 가끔씩 깨우러 왔었잖아. 벌써 까먹었어?
그래봤자 일주일에 한 번 있을까 말까잖아. 역시 남자로서는 귀여운 앞치마를 입고 아침밥을 차려왔지만 정작 가보니 아직 곤히 잠든 얼굴을 바라보면서 그 모습을 들키고 아, 아무것도 아니야 하면서 얼굴을 빨갛게 물들이고 서둘러 방으로 뛰쳐가는 소꿉친구 쪽이 더 갖고 싶은데 네네는 별로.
너 바라는 게 많다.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저는 마코토의 여자친구 후보인 쿠도 유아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어머님. 어머님? 어, 어머나, 조금만 기다려봐요. <laughs> 큰일 났어, 마코토. 무슨 백년에 한 번 태어날까 말까 한 미소녀가 찾아왔거든? 게다가 날 어머님이라고 부르면서 그, 그리고 마코토 널 남친 후보라나 뭐라나 그러던데? 저 아이 어디서 머리라도 부딪힌 거 아니니? 채, 벌써 오다니.
유아도 왔구나. 미남은 피곤해.
안녕, 마코토.
으아! 이 압도적인 미소녀의 기운, 아침부터 눈부셔.
너무 강적이잖아. 어, 머리 삐쳤네. <laughs> 귀여워.
자연스럽게 삐친 머리를 정리해주는 미소녀라니 유아 백 점 만점.
<laughs> 고마워. 점수가 너무 후한 거 아니야? 나도 머리 정도는 정리해줄 수 있거든? 봐! 봐봐!
음, 뭐 그렇긴 한데 아파.
아, 부엌을 좀 빌려도 될까요? 마코토에게 아침을 차려주고 싶어서요.
무, 물론이지. <laughs> 아, 이게 꿈이야 생시야?
잠깐 기다려, 유아. 나도 같이 만들래. 새치기는 용서 못해. 혼자서만 점수를 따려고 하다니. 그래, 같이 만들자. 너무 착하잖아. 얘를 어떻게 이겨? 괜찮아. 네네 너도 좋은 애야. 같이 맛있는 아침밥을 만들어서 마코토를 웃게 해주자. 그, 그만해. 그렇게 됐으니까 자, 아. 어, 아, 아.
<laughs> 이거야말로 무릇 모든 남자의 꿈이라고 할 수 있지. 엄마, 왜 울면서 영상을 찍고 있어?
분명 다시 없을 기적일 테니까 녹화해야지.
엄마? 지금 엄마 아들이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는데?
내가 만든 달걀말이는 어때?
음, 맛있어, 짱이야.
<laughs> 다행이다. 내, 내가 만든 건... 어, 아니야, 됐어. 안 들을래.
왜?
어차피 유아가 만든 게 더 맛있을 텐데 뭘.
그, 그건 그래.
조금이라도 날 변호해줄 순 없어?
그래도 난 네가 해준 것도 정말 좋아해. 애정이 듬뿍 담겨있잖아.
어? 그, 그렇구나. 고, 고마워.
음, <laughs> 그 얼굴이 보고 싶어서 한 거짓말이야.
뭐라고? 어머머, 소꿉친구라는 조건은 너무 치사하다니까요. 역시 저도 더 적극적으로 나가야겠어요. 주, 줄곧 내가 만든 요리를 맛있다고 생각해줬구나. 앞으로는 더 많이 만들어야겠다.
역시 이게 꿈이 아닐 리가 없어.
두 사람은 학교에서도 나를 두고 다퉜다.
저, 잠깐 유아, 마코토한테 너무 붙어있는 거 아니야? 네네 너도 마찬가지잖아. 나, 난 소꿉친구니까 그래도 돼. 나도 여자친구 후보니까 그래도 돼.
아, 애, 애들아?
그럼 이렇게 하자. 수영으로 승부를 내는 거야. 이긴 사람이 마코토랑 팔짱 끼기로. 그래, 나 수영에도 꽤 자신 있거든. 바라던 바야. 삼, 이, 일, 땅! 네네 힘내라. 유아 힘내라.
아, 살았다. 수영복을 입은 미소녀 둘한테 안겨있는 건 여러모로 힘들다니까. 너 괜찮냐? 평소에 까불긴 하지만 마코토 너도 평범한 남자애였구나.
골, 도착. 뭐? 거짓말. 동시에 도착했다고? <laughs> 재밌었다. 아, 진짜 왜 못 이기는 거야. 한 번 더 해, 유아. 아,
하, 상관없는데 조금만 쉬었다가 하자. 묻고 싶은 것도 있고.
어? 뭐, 뭔데?
넌 마코토를 왜 좋아해?
어? 그, 그게... 나, 나도 몰라. 어릴 때부터 계속 같이 있다 보니까 어느새 좋아졌어.
우와, 좋겠다 그런 거. 마코토는 어릴 때 어떤 애였어?
마코토? 어, 지금이랑 다르게 낯을 많이 가리고 어두운 애였어. 항상 내 뒤에 숨어 있었고 그냥 아싸였지.
진짜? 의외다. 완전 달라졌네.
내 말이 언제부터 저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지금도 아싸인 건 마찬가지지만 다른 사람 눈을 엄청 신경 쓰거든. 저러는 것도 다 허세일 거야.
음, 가끔 마코토가 너한테 하는 말 듣다 보면 기분이 상할 법도 한데. 내내 너는 괜찮아?
그야 열받을 때도 있지만 나도 걔한테 자주 그러는걸. 난 이런 관계면 충분해. 걔랑 그런 잡담하는 시간을 제일 좋아하니까.
아, 소꿉친구 진짜 부럽다. 나도 갖고 싶어. 다른 사람의 이런 얘기 듣는 거 생각보다 재밌네.
그, 그렇게 재밌는 얘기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 그럼 유아 너는 언제 마코토한테 반했는데?
나는... 음... 역시 재밌어서려나? 부모님은 상냥하시지만 우리 집은 꽤 재벌가 같은 곳이라 예의범절에 엄격하거든. 옷차림도 그렇고 학교 성적도 유지해야 하니까 솔직히 힘들기도 하고 사는 게 재미도 없고 그랬거든. 그런데 마코토는 예의 따윈 개나 줘버리라는 것처럼 자유롭게 살아가니까 그런 모습을 보고 많이 위로받았어. 날 대할 때도 서슴없고 평범한 반친구, 아니 개그 파트너 같은 태도로 대해주는 면도 좋았어.
잘 이해는 못하겠지만 그런 이유로 반할 수도 있구나.
그리고 그것도 있다. 나 중학교 삼 학년 때 마코토랑 같은 반이었는데.
아, 내가 유일하게 마코토랑 다른 반이었을 때구나.
항상 반에서 혼자 있길래 신경 쓰여서 자주 말을 걸었었거든. 안절부절하던 그 시절 마코토도 참 귀여웠는데.
그 얘기 들었어. 그 여자애가 너였구나. 반에 은인이 있다더니.
그러고 보니 언제부터 마코토가 지금처럼 호들갑을 떨게 된 거야? 중학교 때도 어두운 성격이었던 것 같은데?
본성은 지금도 그런 느낌이야. 내 앞에서만 그러긴 하지만. 그래도 중학교 때 만난 여자애 덕에 고등학교 때부터는 자신감이 붙었다고 했어.
어? 진짜? 그럼 역시 마코토랑 난 운명의 빨간 실로 이어져 있던 걸까? <laughs>
웃기지 마. 운명으로 따지면 소꿉친구인 내가 더 운명이거든? 절대로.
소꿉친구 히로인은 항상 패배하던걸?
어디서 그래? 어?
어?
안돼! 다리에 쥐가 났나봐! 저러다 큰일 나겠어! 세리자와!
마코토!
정신 차려! 괜찮아? 여자애들만 보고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물에 빠진 건 아닌데 고맙다 마코토. 너 진짜 좋은 녀석이구나. 아니야. 아, 구해준 보답으로는 최신 게임기랑 소프트웨어 정도면 충분해. 비싸!
<laughs> 마코토는 정말 착하구나. 위험에 처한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구하러 가잖아. 어? 네네, 왜 그래?
아니야, 그냥 잠깐 그런 생각이 나서. 만약에 너랑 내가 동시에 물에 빠지면 마코토는 누굴 구할까 같은.
우와, 그거 어렵다.
난 아마 마코토는 유아 널 구할 것 같아. 그냥 그래.
얘도 참, 갑자기 왜 그렇게 센치해졌어? 간질간질.
그, 그만해! 어딜 만지는 거야! 으아!
큰일 났어! 저기서 네네랑 유이가 그렇고 그란! 뭐지? 이런 놈을 간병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보러 가자. 뭐라고 이 자식아! 아니 다 났으니까 나도 갈래!
남자들 진짜 최악이야. 에이!
가! 여자한테 떠밀려서 마코토가 수영장에 빠졌어. 으아!
어? 저기 재밌어 보인다. 우리도 같이 하자. 이 학교에는 바보밖에 없나 봐.
그 뒤에도 네네와 유아 그리고 유쾌한 친구들과의 즐거운 나날은 계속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네네와 유아 셋이서 데이트를 하러 나갔다.
우와, <laughs> 놀이공원 데이트다.
왜 셋이서 온 건데?
이게 더 재밌잖아? 야, 저기 좀 봐. 저 남자의 양천에 꽂히잖아. 게다가 저런 미소녀라니. 부럽다, 제길.
잊었나 본데 유아랑 나는 마코토 널 두고 경쟁하는 중이거든? 너도 나랑 유아 중에 누굴 고를지 진지하게 생각 좀 해줄래?
당연하지. 게임하고 티비 보고 만화 읽고 밥 먹고 게임하고 자고 티비 보고 너희 생각하고 게임하고 티비 보고 만화 읽고 자고 밥 먹고 게임하고 하는걸.
거의 생각 안 하고 있잖아. 너 공부는 안 하니? <laughs> 유아, 너도 그렇게 즐거워하지 말아줄래?
아니야. 사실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어.
뭐?
미안. 너희가 너무 소중해서 바로 못 정하겠어. 그리고 사실 너희 같은 애들한테 내가 어울리지는 않다는 것도 잘 알아.
뭐, 뭐야? 갑자기 그렇게 말하면 나보고 어떡하라고.
하지만 실제로 그렇잖아. 너도 유나도 학교의 아이돌이고 난 내내 네가 없으면 그냥 외톨이 아싸일 뿐이니까.
아, 아 진짜 그만해. 그런 거 하지 마.
맞아, 마코토. 우린 네가 좋아서 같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천천히 정해도 돼. 지금은 이 순간을 즐기자.
하지만 이 말만은 해두려고. 내내 네가 있어서 매일이 즐거워. 유아 네 덕분에 내 진짜 모습을 다른 애들 앞에서도 드러낼 수 있게 됐어. 그러니까 고마워. 너희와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해. 진지하게 생각 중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줘.
두근.
어?
치사해 정말.
예전부터 이런 점이 정말...
이런 점이 정말...
어? 뭐가? 나 뭐 했어?
엄청 했지 그럼.
우와, 두근거려.
아, 미안. 내가 뭘 했는지 전혀 모르겠어. 그 후로 우리는 놀이공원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솔직히 네네와 유아, 최고의 미소녀 두 사람과의 데이트는 꿈만 같았고 정말 즐거웠다.
<laughs> 와.
두 사람이 웃는 모습을 보며 나는 생각했다. 둘 모두 슬프게 할 수는 없다고. 아, 놀이공원은 화장실까지 사람이 바글바글하네. 빨리 돌아가야... 에?
뭐 어때? 슬슬 받아줄 때도 되지 않았어?
시, 싫어. 저리 가.
내, 네네가 헌팅을 당하고 있잖아. 빨리 도로 가야겠어. 어?
저 빨리 가자니까. 재밌는 곳에 데려가 줄게.
그만두세요. 사람 부를 거예요.
원래 근처에 유아도 헌팅 당하고 있잖아. 유아의 손을 맛있게 있는 걸 봐서 음료수를 사러 갔다가 헌팅을 당했고 네네는 유아를 기다리다가 헌팅을 당한 건가? 잠깐, 난 누굴 먼저 도와야 하지?
저 가자니까.
제발!
하, 하지 마세요.
둘 다 지금 말려야 할 것 같은데. 주목!
어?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나랑 사귀고 싶은 사람은 손!
마코토!
마코토.
저, 저건 뭐야? 미친놈인가?
저요!
에? 진짜 손을 들어? 대체 왜?
네네, 유아!
마코토!
마코토.
<laughs> 일이 잘 풀려서 다행이다. 너희들 다 괜찮아?
응. 역시 마코토 넌 정말 멋있어. 점점 더 좋아진다니까요.
아, 거기 헌팅남 씨랑 여기 헌팅남 씨?
에? 아, 나, 나? 어? 저, 저기도 헌팅 중이었어?
그렇게 된 고로 이 두 사람은 제 여자니까 손대지 말아주시길. 아디유.
저, 저놈은 대체 뭐야? 뭐, 뭔가 뭔지 모르겠지만 좋다.
아, 진짜 무서웠다. 헌팅 무서워. 레알 무서워.
그렇게 무서웠으면서 우릴 도와준 거야?
내 멘탈을 얕보지 마. 내 멘탈보다 두부가 훨씬 더 단단할걸. 어, 네네, 너 왜 울어? 그렇게 무서웠어?
아니야. 마코토 네가 유아도 나도 다 구해줬다는 게 기뻐서. 이, 이런 일이 생기면 넌 유아를 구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럴 리가 없잖아. 무슨 일이 있어도 난 널 지킬 거야. 응? 유아, 넌 또 왜 그래?
마코토, 당분간은 나도 네네도 고르지 않았으면 좋겠어. 조금만 더. 아니, 가능한 한 오래 이렇게 셋이서 지내고 싶어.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으, 하여튼 총감하긴.
그렇게 우리는 지금도 이런 관계로 지내고 있다. 변함없이 네네와 유아가 나를 두고 경쟁하고 있고.
네네, 귀여워.
뭐? 네가 더 귀엽거든? 무슨 소리라는 거야?
뭐랄까 전보다 사이가 좋아진 것 같은 건 내 기분 탓일까? 그러니까 마코토 전에 했던 것처럼 나랑 사귈 사람 손! 하고 다시 투표해. 아니 그게 성적 내기에서 지면 소원을 들어주기로 하긴 했지만 소원이 그거라고? 함께 토론한 결과 네네와 유아를 독점하는 니놈에게 시련을 내리기로 했다. 뭐? 우리가 옆에 있는데 또 여자친구를 사귀겠다고? 라고 오해받고 미움이나 사라! 이게 대체 뭔데? 됐으니까 빨리 하라고! 제발 부탁입니다. 제발 제발 해주세요. <laughs> 아, 알았어. 뭐 이제 와서 겨우 이 정도 일로 네네랑 유아가 질투할 리도 없고. 아, 거수를 진행하겠습니다. 나랑 사귀고 싶은 사람 손. 에?
에? 손 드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하나, 둘, 셋, 일곱 명이네?
왜 들었는데? 마코토 이 자식!
마코토 너 어느새 얘네를 다 꼬신 거야?
확인차 묻겠지만 모두 진짜 사귀고 싶어서 든 거야?
으, 응.
사실 나도 전부터 마코토한테 관심이 있어서 아직 너희랑 사귀는 사이가 아니라면요. 이번에야말로 용기를 내볼까 싶어서. <laughs>
마코토! 난 아무것도 몰라.